MIT에서 얘기하기를 디지털한 회사들이 26% profit이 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디지털화의 핵심은 저는 딱 두 가지예요. 속도와 데이터거든요. 한국이 아직 데이터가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어떻게 이거를 성공적으로 디지털 사업을 이끌어갈까가 궁금해한 상황이라서 제가 지금 이렇게 올려놨는데, 캐피털 원이 1년에 8만 번의 빅데이터 실험을 한다는 거예요. 8만 번을 한다는 거예요. 데이터를 수집해다 분석할 때 한국에서는 처음에는 2달 싸움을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한 달 싸움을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2주 싸움을 하다가 왔어요, 여기를. 근데 얘네들은 그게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2013년도에 얘기하는 거예요. 8만 번을 했고 2005년도부터 2013년도까지 매년 대략 11%씩 성장을 했다는 얘기를 해요. 결국은 디지털화 했다고 하거든요. 모든 거를 in-house IT를 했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빅데이터 분석, 디지털 탤런트, 결국은 사람이잖아요. 데이터 활용의 사실 초기 단계가 고객관리 CRM이었거든요. 여기에 대한 성과가 안 나오고 막 이런 작업을 하면서 사람을 안 키웠어요. 현재 우리나라 상황에서 보면은 과거의 행거를 모니터링 하는 거는 지금은 넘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이제 많이 하는 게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해서 마케팅에 뭐 활용을 해볼까 뭐 이런 단계가 지금 한국의 단계고요. 비즈니스 최적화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활용의 내재화가 전제가 돼야지 얘에서 여기로 넘어가는 거고, 데이터와 관련해서 뭔가를 빨리 하자고 제가 잠깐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데이터는 세월을 쌓는 거예요. 한번 갭이 벌어지기 시작하면 절대로 못 잡아서 이거를 빨리 하자고 계속 저는 이제 강의를 하는 거거든요.